반갑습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아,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 많이 하시겠지만은 십 분, 낮에 십 분, 뭐 저녁에 늦게 보시는 분은 뭐 저녁에 십 분 이렇게 같이 기도하시면은 유익합니다. 예. 아, 듣고 아멘 하시면 되잖아요. 같이, 같이 따라 못 하시는 분은 아멘, 아멘 하면 됩니다. <laughs> 어, 음, 여러분, 여러분이 평소에 안 하는 어, 그런 기도, 어떤 기도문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음, 평화롭게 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북한군이 지금 러시아에 파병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그 젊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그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 지옥 가지 않도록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죽음과 희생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아버지 어, 헛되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어서 속히 지구촌에 평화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평안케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생육하고 번성하지 못하는 그 근본 원인들을 주님 다 알고 계시오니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무엇이 문제입니까? 주님은 다 아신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근본 원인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욱더 경배하며 예배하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데 아, 그 원인을 주님 아신 줄 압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사단 마귀의 뜻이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요, 아버지, 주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모든 어려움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뻐 외치는 모든 아, 그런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외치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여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북한에도 인구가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북한의 영양실조로 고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신앙의 자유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북한의 아버지 하나님, 그 문제를, 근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어서 북한 사람 모두가 예수님 잘 믿고 평화롭고 잘 될 수 있는, 모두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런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는 북한 땅이 되게 하옵소서. 이 대한민국도 지켜주시고 병들지 않는 아버지, 상해지지 않는 대한민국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요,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하나님, 늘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잠시라도 틈을 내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여, 오늘날 볼 거 많고 누릴 거 많은 세상, 재밌는 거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적습니다. 하나님이여, 깨어 기도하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찌하였던 이러한 계기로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욱 찾을 수 있는 아버지 깨어나는 어, 이, 이, 이 땅에 아버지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더욱더 도약하고 발전하는 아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 와중에도 이 나라의 민족 잘 이때까지 잘 지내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다시 이러한 계기로 더욱더 재도약하고 발전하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의 모든 삶을 아시는 주님, 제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범사에 기이한 도움을 하나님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잘되고 복된 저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늘 하나님 아버지여, 힘이 닿는 대로 예수님 전하는, 복음 전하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 전하는 것 부끄러워, 예수님 부끄러워하지 않는, 복음 전하는 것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재물 얻을 능을 하나님 주셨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재물 얻을 능을 아버지 하나님의 잘 개발하고 활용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지금까지 잘 살게 하시고 발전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부흥성장 발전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어려움을 이 나라의 민족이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믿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